아, 아. 영상이 잘려서 다시 찍을게, 다시. 십이 번. 아, 이 문제가 길어서 화면에, 한 화면에 다 안 나와. 한 화면에 잡으면 글자가 너무 작아서 밑에 그림이 있거든. 그림을 보기 전에 음, 문제를 읽고 그림을 보는 게 어, 순서인 것 같아서 음, 읽어볼게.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 음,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중점을, 음, 여기 중점 엠엔을 음, 이 엠엔이라 하고 내부에 색칠하여 얻은 그림, 음, 얘가 알원이야. 그, 그런 다음에 엠엔의 중점을 P, M과 N의 중점, 얘가 P. 그 다음에 디피의 중점을 Q, 디피의 중점, 얘가 Q, Q를 지나고 디피의 수직인 직선, 디피의 수직인 직선, 이게 수직이야. 그런 다음에 만나는 점을 에이투, 씨투, 음, 얘가 에이투, 씨투, 에이투, 씨투, 에이투, 씨투 음, 라 하자. 아, 대각선으로 하여 또 두 정사각형을 그려. 음, 얘를 대각선으로 하는 두 정사각형을 그려. 그려진 두 개의 정사각형 그림의 알원을 얻는 것과 같은 방법으로 색칠하여 얻은 그림을 알투라 하자. 얘가 알투야. 음. 자, 올릴게. 음. 자, 음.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제 이와 같은 과정을 계속하여 n번째 얻은 그림, 그 n번째 얘가 알원, 알투, 알쓰리 쭉 가. 알엔에 색칠되어 있는 부분의 넓이를 에스엔, 에스일, 에스이, 에스삼 이렇게 쭉 가. 그러면 이제 limit 에스엔 이 값은 음, 사 점 오 점인데, 음, 그지? 이 거의 한 뭐 일, 이, 삼 등급 음, 뒤로 사, 오 등급부터는 아마 문제 보자마자 막 찍고 그냥 잘 것 같은데 해볼게. 뭘 찾아야 되냐? 음, 그래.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그걸 이용해야 되겠지. 자, 보자. 얘가 이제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에서 M과 N은 이 그 중점이야. 중점. 그러면 얘 길이가 일, 일 될 테니까 이 삼각형 넓이, 첫 번째 그림에서의 넓이는 이분의 어, 일이 되는 거지. 그지? 넓이, 넓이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림에서 이 P는 뭐냐면 엠엔, 음, M과 N의 중점이야. 중점. 그리고 어, 디피, 디피의 중점이 Q야. Q. 이게 중점. 그리고 이 그 디피, 디피랑 에이씨 얘는 저기 수직이야. 수직. 그리고 어, 얘를 대각선으로, 얘 에이씨를 대각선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다시 그린 다음에 음, 마찬가지 여기 중점 중점 연결한 것처럼 얘가 중점, 얘가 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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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또 중점. 그래서 여기 색칠, 여기 색칠해서 두 번째 그림이 완성된 거야. 그러면 이제 뭘 찾아야 될까? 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보든지, 그지? 이 정사각형과 이 정사각형을 보든지 그 닮은 비를 에, 찾은 다음에 그 제곱을 해서 이제 넓이의 비를 에, 구해야겠다. 어, 해볼게. 음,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여기 길이를 찾아야 돼. 여기 길이 정사각형. 음, 그러면 음, 그래, 요 길이. 어. 얘 에, M, 엠비, 엠비 길이가 일이잖아. 그리고 얘도 일이고, 그러면 엠엔 길이는 어, 루트 이잖아. 루트 이. 그지? 그러면 이쪽 그 한쪽 엠피 얘는 이분의 이분의 루트 이잖아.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 그래서 루트 이, 그지? 그러면 피비, 피비 이렇게 연결하면 피비의 길이도 이분의 루트 이겠지. 이분의 루트 이, 이게 길이가, 그지? 그 다음에 비디, 비디 이 대각선 길이는 원래 그 한 변의 길이가 이였으니까, 그지? 이렇게 연결하면 어, 이 루트 이잖아. 이 루트 이. 근데 요 길이가 어, 이분의 루트 이니까 디피 요만큼, 요만큼은 이 루트 이에서 얘를 빼야지. 이분의 루트 이를. 그러면 이만큼 디피의 길이는 뭐가 되겠노? 이 루트 이에서 이분의 루트 이를 빼니까 이분의 삼 루트 이. 그지? 이분의 삼 루트 이. 근데 이게 저기 중점이니까 요만큼 디큐, 디큐. 얘는 뭐겠노? 어, 이분의 삼 루트 이에서 그러니까 사분의, 사분의, 사분의 삼 루트 이. 맞나? 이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 그러면 이분의 삼 루트 이, 그럼 사분의 삼 루트 이가 되겠지. 요게, 요게, 요게. 그런, 그렇지. 음. 그러면 요 정사각형, 요 조그만 거 정사각형의 대각선이 이거야. 그 다음에 처음에 얘 그 정사각형의 대각선 길이는 이 루트 이였으니까 어, 뭐라고 할 수 있겠노? 얘랑 얘가 그 닮은 비라고 할 수 있겠지. 닮은 비. 그지? 그러면 루트 이, 루트 이는 지워버리고 이 대 사분의 삼, 이 대 사분의 삼, 사, 사를 곱하면 팔 되고 삼 되니까 닮은 비는 음, 팔 대 삼이 되겠다. 닮은 비는 팔 대 삼. 어, 맞지? 이 루트 이. 이게 사분의 삼 루트 이. 루트 이 루트 이 지우고 사, 사를 곱하니까 팔, 삼. 그지? 그러면 넓이는, 넓이는 제곱 제곱 해야 되니까 육십사 대 구 이렇게 되겠다. 그지? 음. 그러면, 그러면, 어, limit 에스엔은 어떻게 해야 되겠노? 음, 일 마이너스, 그지? 육십사분의 구, 육십사분의 구. 거기다가, 거기다가 첫 번째 그림에서는 얘가 그, 그 삼각형이 하나였지만 두 번째 그림에서는 조그만 삼각형이 두 개가, 어, 되, 되니까 개수가 두 배로 늘잖아. 여기다 이를 곱해 줘야겠다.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삼각형 넓이, 첫 번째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이제 요거 계산하면 이제 끝나겠네. 이하고 육십사는 약분해서 이게 삼십이로 만들고 분자분모에 삼십이, 삼십이를 곱해주게 되면 삼십이를 곱해 그러면 십육, 삼십이 될, 될 것이고 빼기 삼십이를 곱해 그럼 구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삼십이 빼기 구 하면 이십, 이십삼이 되잖아. 그지? 이십삼. 그러니까 답은 이십삼분의 십육이 될, 되겠다. 보기에 답이 자, 세 번째 그림 지나서 어, 이십삼분의 십육 어, 이거겠다. 음. 알아 들었니? 어, 영상 보는 학생들 중에 한 명이라도 음, 어, 도움을 받고 어, 그랬길 바래. 어휴, 벌써 팔 분, 구 분이야. 어, 무슨 얘기를 해볼까? 음, 너무 길어지면 좀 그러니까. 음. 어, 오늘도 그냥 간단한 퀴즈를 하나 내볼게. 음, 자, 돌멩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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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멩이가 이렇게 네 개가 놓여져 있어. 이거 좀 치우쳤다. 에, 어떻게 놓여 있냐면 이게 정사각형 모양으로 놓여져 있어. 정사각형 모양으로 돌멩이 네 개가. 어, 오늘 퀴즈는 뭐냐면 돌멩이, 어, 두, 돌멩이 돌멩이 두 개를 움직이 움직여서 이 돌멩이 네 개 중에서 돌멩이 네 개 중에 두 개를 움직여서 넓이가 두 배인 정사각형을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거야. 다시 음, 다시 돌멩이 네 개가 정사각형 모양으로 놓여져 있는 상태에서 돌멩이 두 개만 움직이도록 하고 두 개만 움직이면서 이 넓이, 넓이가 두 배가 되도록 하는 그 정사각형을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거야. 알아들었니? 내가 설명을 좀 어, 음, 개떡같이 해서 못 알아들었니? 아, 답을 알겠다 하는 사람은 또 댓글 달아주면 좋겠다. 음, 어, 오늘 토요일 십이월 삼, 사, 오일이네. 음, 경자년도 이제 며칠 안 남았다. 음, 다들 한 해, 에, 얼마 안 남은 한 해 사건 사고 없이 에, 잘 마무리들 했으면 좋겠다. 음, 그래, 또 다음에 보자.